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국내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2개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말 바로 5라운드가 진행이 되는데요. 서머 페스티벌로 열렸습니다. 나이트 레이스로 진행인데요. 사실 용인에서 하는 나이트 레이스의 첫 번째 나이트 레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 여름을 한층 더 마지막 여름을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나이트 레이스라고 하고요. 4라운드에서는 잠깐 얘기한 이창호 선수가 밤의 황제 타이틀을 거머쥐었죠. 뒤이어 김지현, 이찬주 선수가 포디엄 올랐고요. 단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는 갈랑갈비와 그리드워크를 비롯한 화려한 라인업의 뮤직 페스티벌도 함께 펼쳐진다고 합니다. 래퍼 원슈타인, 비오 길보이, 다이내믹 듀오와 20일 지올팍과 댄스코 홀리뱅이 무대를 꾸민다고 하고요. 그리고 다채로운 먹거리와 즐길거리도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슈퍼 6000 클래스 스포츠 프로토타입 컵 코리아는 19일 GT 클래스, N 클래스 22일 날 각각 레이스 결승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전남 영암입니다. 전남 영암이 전남개발공사와 영암 모토피아 스포츠 관광 특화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사실 지역 특화 스포츠 관광사업 육성 사업 성공을 위해 나서기로 했고요. 구체적으로 F1 경주장 활성화, 스포츠 관광 메카 영암 만들기, 지역 새로운 먹거리 및 일자리 창조 행사 개최 등이 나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두 기관은요, 매년 10억 원씩 올해부터 2025년까지 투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예산으로 두 기관은요, 이 경주장을 보유한 지역 특색을 살려 행사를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지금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하고, 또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영암의 이제 지출과 수익이 제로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의미이긴 하지만 이거를 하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는 수익이 나의 흑자가 나야 되고요. 그거를 이제 빚을 갚아야 나갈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관광 스포츠, 그러니까 자동차 경주를 활용한 스포츠 관광 산업을 추진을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소리 추가, 이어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